정말 만약에 제가 캠방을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분들은, 이 크케 유저분들은 3D를 안 좋아하십니다. 그러니까는 좀 바꾸니까 3D를 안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, 3D보단 도트를 좋아하십니다. 네, 3D보단 도트를 좋아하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자, 캠방을 하면 어떻게 할 거냐? 자, 보세요. 자, 예를 들어 예제입니다. 이거는 지금 예제예요. 자, 예제예요. 제가 캠방을 하면 어떻게 할 거냐? 자, 보세요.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톱밥입니다. 이러면서 캠방할 거야. 전 이렇게 캠방할 거야. 이렇게 해놓고, 요렇게 하고 캠방할 거야. <laughs> 그래요. 이렇게 하고 나올 거야. 요렇게 하고 캠방할 거야. 이러면은 어우, 마음에 드셔 하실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캠방할 거야. 좋죠? 맞죠? 좋지? 봐, 도트라나. 환영 봐. <laughs> 딱 이렇게 할 거야. 아이, 제 사진 아니고, 이거는 이제 본 거. 예를 들어 예시 가지고. 어때요? 하, 매력적이지 않습니까? 음? <laughs> 제가 캠방하면 이럴 거야. <laughs> 아이디어 좋지? 응? 아이디어 좋지? 이래가지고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래가지고, <laughs> 고영욱인가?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한다는 거겠죠. 마음에 들지? 어? 딱 이래가지고.